여기가 일동 정수장인가 그럴 거예요. 일동 정수장. 일반 차들은 못 올라가고 앞에 막, 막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이쪽으로 해서 성태산 쪽으로 해서 성태산 가다가 일동 어, 불광사로 내려갈 거예요. 어, 절이 거기가 불광사인가? 어, 일동 깔딱 초입으로 여기 여기 뭐 수영장도 있고 다 있는데 폐쇄돼 갖고 이쪽에 축구장, 여기 뭐 수영장 다 있어요. 자, 나는 이쪽으로, 오른쪽으로는 일동. 옛날에 일로 생차로 생차로 가면 요 앞에 진하게 어필할 수가 있는 곳, 이쪽에 생차로도 다 올라가요. 진하게 어필 한번 생차로 하면. 근데 뭐 이건 전기라 뭐 진하지는 않죠. 어? 그래도 테크닉이 요하는 구간. 아, 오씨, 오씨, 카메라 다 따시. 아유, 소나무. 자, 하늘막 김홍도길. 아, 다운. 아, 어, 계단. 계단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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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도 나무가. 아, 아, 참. 아, 이제 uphill. 으쌰. 와, uphill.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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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uphill. 옛날에 생차로 다니던 길인데 이게. 열 시에 풍차까지 가야 돼서. 그리고 혼자 가서 이쪽 길을 했겠지요. 자, 어우, 어, 으야. 어. 아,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면 성태산, 이쪽으로 가면 일동 깔딱 그 절이 있는 대로 나옵니다. 아.
아, 야, 여기서 직진으로 가면 일등 어느, 일등 어느 쪽으로 떨어지는지 몰라도, 하, 저, 절하고는 조금 멀어지겠죠. 근데 나는 이쪽으로 가도 되고, 나는 근데 이쪽 싱글, 이쪽도 싱글이지만 여긴 더 완전 싱글. 사람이 저기에 비해서 여기는 안 다녀요, 별로. 다니긴 다니겠지만, 어, 여기, 여기는 각도가 쫄깃한 각도예요. 자, 와, 자, 어, 나뭇잎 엄청 미끄러. 어, 여기, 여기 테크닉 필요하고, 오샤, 오샤. 나이스. 어, 나이스. 테크닉 필요한 나이스. 어, 나무. 어, 나이스. 어. 여기 내려가 보면 엠티비 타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어, 고랑, 고랑 넘고 계단 내려가고, 아, 여기서 살짝 끌고.
산속을 자전거 타고 다니세요?
예?
산속을 자전거 타고 다니세요?
예, 예.
어우, 자전거 좋은 사람이네.
이쪽이 절입니다. 일동절. 오늘은 여기까지.